이게 집인지 도대체 이 씨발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지금 내 신발을 신고 들어왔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 사람 사는 집에 이게. 응? 이 세탁기가 화장실 위에. 그거 내가 저 화장실 쓰느냐고 이거 문을 대충 닦아놓고 여기 바닥을 보면, 어? 이야, 이러니 우리가 병이 나지, 우리 식구들이 다. 강아지는 강아지대로 병나고, 나는 나대로 천식 심해지고, 우리 마누라는 천식이 생겨버렸고, 이거 뭐야, 이거. 시커먼 거. 이게 물이 시커먼 게 아니라 바닥 자체가 좀 먼지가 이렇게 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엄청 심하네. 여기서 다 나온 거네, 여기서 이런 데서. 나무가 썩어가지고 이 건물 자체가 이 건물이라고 볼 수 있나, 이게? 와, 진짜 너 해도 한번 이게 보세요, 이거. 안방도 지금 이 물도 아마 엄청, 아이고야. 이게 어떻게 여기서, 이거 뭐야. 참말 미치고 환장하겠다. 어? 예. <coughs> 이래서 강아지하고 내 엄마가 천식이 오고 폐렴이 오고. 아무튼 이 집은 3층 건물 목조 주택으로 나와 있는 건물인데 4층 401호 402호 지금 현재 이 건물 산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숲속의 쉼터라는 집인데 우리는 이사 갈 거야. 여기서 못 살아. 여기서 살다간 다 뒤져, 다 뒤져. 미치겠다 진짜. <clears throat> 어휴, 이게 사람 사는 집이 이게? 응? 이래놓고 이게 물난리 나가지고 그 나무가 썩었다가 마르고 나니까 이 가루 분진들이 지금 날라서 들어오는 건데, 이래놓고 냉장고 사고 나가지고 냉장고 텅텅 비워놓고 다 썩어서 무슨 게 없잖아요. 다 비워버리고. 이거는 이제 엄마가 새로 해준, 처형이 해주고 한 김치. 아유, 징그러 징그러. 두 번 다시 이 집에 들어오고 싶다. 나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집도 우리 집만 이렇게 저 뭐 나오는 거 봐볼래요?
네?
우리 집이 이거 한번 보실래요?
네.
이거 내가 며칠 동안 행사 갔다 왔는데 지금 이래 집이.
네. 뭔지?
말도 못해요. 새카매 새카매. 이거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리 한번 보세요. 한번 와보세요. 이거 걸레가 이렇게 있던 건데 여기 이렇게 있던 건데 이걸 이렇게 이렇게.
집에 뭐 연막탄 안 피우고 나갔었어요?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연막 트는 거 이거 화장실 저 화장실 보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새까맣잖아요.
뭐지?
우리 화장실 봐봐요. 저거 다 떨어졌어요. 벽에서 이만큼 떨어졌어요. 화장실 내려앉았다니까. 저기서 분진이 다 나오는 거지 뭐.
그럼 뭘 알아봐야죠.
아우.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이 집구석 이거 씨발 건물 이거 우리 마누라 이것 때문에 천식 왔어요.
어우, 뭐야?
강아지도 아프고.